할렐루야. 청파 학생 여러분들, 한 주일 동안 잘 보내셨나요? 이번 주는 황사다 미세먼지다 해서 봄날씨가 심술을 많이 부렸어요. 그렇지만 남산이나 한강변을 가다 보면 벚꽃이 활짝 피었어요. 마치 하나님의 은혜가, 사랑이 온 세상에 가득한 것처럼 너무나 아름다운 봄인 것 같아요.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마태복음 11장 11절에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평가하셨어요. 그러나 세례 요한의 짧은 생을 잘 알고 있는 우리로서는 예수님 말씀에 잘 공감할 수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세례 요한은 아주 늙은 부모 사이에서 태어났어요. 제사장 사가랴, 엘리사벳이 그의 부모였죠. 이런 부모 밑에서 기적적으로 태어난 아들이었어요. 그는 30년 동안 또래 아이들과는 전혀 다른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선지자로서 두각을 나타낼 때까지 광야에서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살았으며 약대 가죽옷을 입고 평생 포도주는 입에 대지도 않고 결혼도 하지 않았습니다. 30대 초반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주목하는 위대한 선지자 위치에 올랐지만 그의 인기도 잠깐이었어요. 1년 남짓 짧은 기간 동안에 혜성처럼 나타났다가 초라하게 사라져버리고 말았어요. 그리고 그의 마지막은 너무나 비참하였어요. 헤롯 왕의 부도덕한 행동을 직설적으로 지적하다가 투옥되었고 얼마 후 간교한 헤로디아에 의하여 목이 베어 그의 머리가 쟁반에 담겨 많은 사람들의 구경거리가 되는 비극적인 삶을 마감하였어요.
그런데 왜 예수님은 그런 자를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 하셨는지 우리는 얼른 이해가 가지를 않습니다. 첫째, 위기의 순간에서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하셨을 때 세례 요한의 인기는 정말 대단하였어요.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요단강 부근 사람들이 다 그에게로 나아가 자기들의 죄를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예루살렘과 유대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깊이 파고들었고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의 양심을 뒤흔들어 놓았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의 외침에 양심의 가책을 받고 수많은 사람들이 죄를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바로 이때 예수님이 등장하셨어요. 처음 두세 달 동안은 사람들의 눈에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이 별 구별 없이 보였어요. 두 사역이 엇비슷하였기 때문이에요. 그러자 사람들은 이 유사해 보이는 사역 때문에 두 인물을 놓고 비교하게 되었고 결국 어느 한편을 선택하기 시작하였어요. 둘 중에 누가 메시아냐 토론이 벌어지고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한두 달 지나면서 진통 끝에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수님 주변에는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게 된 반면에 세례 요한의 주변에는 점점 사람들의 발길이 뜸해지기 시작하였어요. 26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을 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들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사람들이 전부 예수님에게로 몰려가자 가장 민감한 반응을 보인 자들은 세례 요한을 존경하고 따랐던 제자들이었어요. 자기 선생님이 하루아침에 사람들의 관심에서 밀려나는 것을 보고 예수님에 대한 감정이 아주 좋지 않았을 것입니다. 동시에 혜성처럼 나타나 백성들의 존경과 신망을 한몸에 받고 있는 예수님한테는 은근히 질투심을 느꼈을 것이에요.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지도자의 입장에서는 중대한 위기가 아닐 수 없어요. 잘못하면 이대로 상대방에 밀려서 역사의 무대 뒤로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이럴 때 지도자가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지도자의 참 모습을 볼 수 있는 잣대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런 점에서 세례 요한에 대한 예수님의 평가가 조금도 과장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둘째, 자기 분수를 아는 사람. 제자들이 모든 사람이 다 예수님에게로 간다고 할 때 세례 요한은 무엇이라고 말을 했습니까? 27절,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이 말씀의 뜻은 누구든지 하나님이 주신 만큼 일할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받을 수 없고 그것을 쓸 수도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이 진리의 말씀을 자신에게 적용합니다. 28절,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나는 메시아로 오시는 예수님을 증거하는 작은 소리에 지나지 않는다. 자기의 분수에 넘치는 일에는 관심조차 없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3절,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그 당시 세례 요한은 조금만 분수에서 벗어나면 자신을 메시아로 착각하거나 주장할 수 있는 처지에 있었습니다.
그에게 당신 메시아가 아니냐, 엘리야가 아니냐, 선지자가 아니냐 하고 떠보는 제사장과 바리새인들도 더러 있었고 그를 메시아로 믿는 자들도 적지 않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경력으로 보아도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한참 앞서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30세가 넘도록 먼지를 뒤집어쓰며 대패질을 한 목수이지만 세례 요한은 20년 넘도록 광야에서 거룩한 수도 생활을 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자기의 분수 이상의 것을 욕심내지 않았어요. 사람들로부터 잊혀지거나 자신의 모습이 초라하게 보일지라도 그는 섭섭해하거나 원망하거나 욕심을 부리지 않았어요. 자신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아는 사람은 매우 큰 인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자기의 분수를 잘 모르고 있는 설치는 사람은 소인배에 지나지 않습니다. 스펜서라는 목사님이 계셨어요. 이분은 한동안 사람들에게 훌륭한 목사로 존경을 받았는데 나이가 드시면서 목회에 어려움을 겪으며 많은 사람들이 떠나갔어요. 그때쯤 그가 시무하는 교회에서 큰 길 건너 멀지 않은 곳에 젊은 목사가 부임을 하였어요. 그 젊은 목사의 설교는 많은 사람들에게 신선한 감동을 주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 교회로 몰려갔습니다. 어느 주일 저녁 스펜서 목사님이 설교를 하려고 강단에 올라가 보니 평소보다 적은 수의 사람들이 앉아 있었어요. 그는 오늘 저녁에 우리 교인들 다 어디 가셨습니까? 하고 말씀을 하셨어요. 잠시 침묵이 흐른 후 교회 시무를 전담하는 집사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길 건너 교회 목사님의 말씀이 은혜스럽다고 그 교회로 간 것 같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셨어요. 그 말을 들은 스펜서 목사님은 잠시 지그시 눈을 감은 채 생각에 잠기시더니 조용한 미소를 띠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에는 저와 함께 그리로 가서 은혜를 받읍시다. 그리고는 교인을 다 데리고 그 교회로 갔다고 합니다.
누가 하나님 보시기에 더 위대합니까? 스펜서입니까? 젊은 목사인가요? 하나님께서는 스펜서 목사님을 더 크다고 할 것입니다. 목사님은 자기 신자들이 말씀에 더 큰 은혜를 받을 수만 있다면 자기의 체면 따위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세례 요한이 바로 이런 인물이었어요. 그는 자기 분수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5절 6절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때가 되면 우리를 높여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셋째, 더 낮아지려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큰 자라고 하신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30절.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우리는 이 한마디에서 세례 요한의 간절한 소망이 무엇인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 그의 소망입니까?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서 영원히 경배받으실 하나님으로서 높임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그는 말합니다. 31절. 위로부터 오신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예수님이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만물 위에 계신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요한 그 자신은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땅에서 나왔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창조주와 피조물이 비교가 되겠습니까? 예수님은 자기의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이시요 말씀 그 자체이십니다. 그러나 요한은 말씀이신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 온 사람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과 자기를 비교해 볼 때 자기가 누군지를 잘 알고 있었기에 자기의 분수를 알고 낮아질 수가 있었습니다. 넷째, 천국에서 큰 자.
교회 안에는 분명 두 부류의 신앙인이 있습니다. 한 부류는 예수님의 이름을 빌려 자기가 흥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과 또 한 부류는 예수님 때문에 자기가 쇠하기를 소원하는 자들입니다. 자기를 위해서는 수백, 수천만 원을 써도 전혀 아까워하지 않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려는 데는 단돈 10만 원도 아까워하면서 돈 10,000원을 5,000원으로 바꿔 헌금하면서 자기의 사업, 학업, 가정, 건강을 주지 않는다고 불평하는 사람은 예수님보다 자기가 흥하기를 바라는 사람입니다. 한동대학교 후원 밤에서 있었던 어느 자매의 간증입니다. 얼마 전 아버지가 50대의 나이로 암에 걸려 갑자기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사남매에게 20억의 현찰을 유산으로 남겼다고 합니다. 장례식을 치르고 자녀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이 유산을 어떻게 쓰는 것이 아버지의 죽음을 헛되이 하지 않는가 의논하였다고 합니다. 결국 기독교대학 한동대학교에 20억을 전액 기증하기로 결정하였다고 합니다. 사남매의 마음속에서 세례 요한의 소원이 아름답게 피어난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흥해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제일 큰 자이지만 천국에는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자들이 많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천국에는 세상에 있으면서 그 자매처럼 주님을 높이기 위해 자기는 최대한 낮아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흥하기 위하여 철저히 낮춘 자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찬양하는 부활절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님을 생각하며 우리 모두 세례 요한처럼 주님은 흥해야 하겠고 나는 주님을 위해 쇠하여 지리라 고백하고 다짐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다음 주일에는 요한복음 4장 1절에서 14절까지 우물가의 여인이라는 제목으로 세상에서 버림받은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 새 생명으로 태어나 복음을 증거하는 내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아멘.